그래, 환상 속에 살아야지.
멀티를 해서. 맞아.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어.
음,
Welcome to the safari park. 랄랄랄라. 나나나나나나. 길러봐요. Welcome to the safari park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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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 뭐야? 안 갈게요. <laughs>
아마 우리 혜시님 너무 순수행.
아,
그래.
근데 진짜 내 방송 오면은 다 놀라요.
놀라지 당연히. 안 놀랄 수가 없지.
그리고 다들 마조로 변해요. 욕해달라고, 씨바 좀 해달라고, 욕해달라고.
야, 얼마나 사람이 자괴감이 들면은 막 욕해달란 소리까지 해.
아니, 애들이 막 마조히스트가 되어버린다니까?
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그 마음에 상심이 컸으면은 그렇게 되냐고 사람이.
근데 내가 막, 이렇게 막 사람이 막 못돼 처먹어가지고 인성 파탄자는 아니고, 그냥 내 방송 컨셉이 욕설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진짜 어쩔 수가 없어. 그래서 나를 실화 방송에서만 보는 사람이 있어. 착한 애시 보려고. 근데 우리 방 애들은 여기 오면은 우리 혜시님 맞아요? 이런 느낌이더라고, 다들. 그치, 뿅아리들아.
어머, 좀비가 올라왔네?
얘네 귀엽네. 어? 닭장 속에는 삐약이, 침대 속에는 두수 새끼.
오디오 채워줘서 좋다.
뚜루뚜루.
개꿀.
어? <laughs>
혜시랑 방송하면 되게 편한 게 이거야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.
뚜뚜뚜루. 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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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라. 이거 분홍 색깔 카페트 어떻게 할까?
어?
이거 쓸 데가 없어요.
그거 그냥 어디다 딴 데다 박아두지 그래. 뭐야. 내일 휴방이야. 아, 맞아. 내일은 휴방이에요.
맞아, 내일 화요일이라서 내일 쉬어요. 우리 닭새끼, 씨, 야, 어딜 기어쳐나가야, 이 새끼야.
걔 쳐나왔어?
네, 탈주했어.
걔 나왔으면은 걔는 그걸로 없애버려, 그걸로.
씨앗주.
처리해버려.
씨앗주.
어?
없어? 이제 죽여도 돼?
없애버려. 닭고기로 만들어버려.
너 죽이래. 맞아, 내가 명물 보여준다고 했잖아요.
맞아.
잠깐만요.
명물을 찾아야 돼?
불안한 소리, 불안한 소리 들었어.
명물 로딩 중이야?
아니, 내가 떨어졌잖아요. <laughs>
음, 또 명물 로딩 중인 줄 알았네.
저 이제 곧 있으면 데이터 쪼가리로 살려주세요. 씨발 새끼들.
뭐야?
돼질 뻔했네. 아우, 시라 일로 와봐요.
좀만 기다려봐. 나 상자를 만드는데 어디 갔지?
우리 집,
어.
응.
어? 왜?
어, 명물 여기야.
거기라고? 잠깐 기다려봐.
일로 와봐.
응?
우리 명물 내가 찾던 염소가, 아, 양이 여기 있어.
음. <laughs>
이 새끼 봐봐.
졸라 불쌍하네.
그치? 이제 어떡하니? <laughs> 이제 불쌍해. 밀지 마. 이제 엉덩이 치워 이제. 응. <laughs>
불 켜졌어.
아, 밝혀주는 거야? 아, 이제 불쌍해.
어, 저기 거미 있다. 잠깐만, 거미 잡고 올게.
자, 맞아. 싫어요. 나 낚시해보고 싶어.
어, 기다려봐. 거미 잡아야 돼. 거미 밝아서 좋다. 나 그러면은 음식 좀 해서 가져올게.
씨앗 주고 가. 내가 이거 반 만들게.
씨앗이 없어. 가는 김에 씨앗도 좀 해올게.
없어?
기다려봐.
나도 도구 줘.
도구? 도구 어떤 거 만들어줄까?
막대기.
자, 막대기.
아무거나. 됐어. 난 이제 무적이야. 이 막대기만 있으면은, 어? 시라도 두렵지 않아.
네. <laughs> 날 언제 두려워했다고 네가.
<laughs>
너 나 두려워한 적이 있었냐?
없어. <laughs> 시라야, 저기 불타는 고구마가 걸어다녀.
불타는 고구마?
응.
왼손을 곡괭이에 들고 오른손에 횃불을 들면 밝지 않을까요? 일단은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왼손에 곡괭이를 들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어떻게 해요?
네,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그 왼손에 횃불을 들면 되지.
그거는 벌써 두 번째 말씀드렸어.
죄송합니다. 제가 말못이어가지고. 말인이잖아요, 저. <laughs>
그치?
아, 그 재밌어.
할만하지. 밤이 돼야 거미가 나타나는데 왼쪽 마우스 눌러도 안 돼요. 곡괭이. 봐봐. 곡괭이 들었다. 들었다. 이게 오른쪽 마우스, 이게 왼쪽 마우스. 무쓸모예요.
아이, 망할 닭 새끼들 어디서 사는 거야 대체. 어찌 우리 집 근처에서 살지를 않어. 아, 내가 다 멸종을 시켰지.
닭을 왜 찾아? 우리 집에 닭 많은데?
끌고 와서 새끼 낳게 한 다음에 죽이려고.
뭐?
아, 여기 맞네.
너 되게 잔혹하구나, 너.
어?
애가.
어때? 게임인 것.
그래?
원래 제일 순수한 게 제일 잔인하다고 하잖아.
아하, 그래서 해시가 그렇게 잔혹한 거구나.
왜 이렇게 짜증나지?
왜 칭찬해준 거잖아. 어.
기분 나빠.
어머.
와, 닭 7마리 끌고 가고 있어요.
쟤 뭐 좋아하더라?
왜 그래?
씨앗 좋아했나?
뭐요? 뭐가요?
아, 우리 집에도 드디어 소가 들어올 수도 있어, 씨앗.
소요?
아, 근데 소가 너무 멀리 있어, 저거.
소가 씨앗을 좋아한다고? 야, 상식적으로 그거 좋아하지 않을까?
밀 좋아하나, 밀?
밀이나 뭐 쌀이나 그 풀떼기들 좋아하지 않니?
쟤는 나중에 봐뒀다가, 나중에.
건초들? 난 7마리 끌고 가고 있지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로 와. 옳지?
저기 버섯도 있다, 저기.
잘 온다, 잘 온다, 잘 온다.
아, 저기가 다른 데구나, 아예. 다른 지형이네.
어,
응? 왜?
닭 7마리 데려가고 있는데
음.
정신없어. <laughs> 너무 많아서 헷갈려.
어이씨, 거미를 나중에 잡으려면 밤에 사냥을 나가야겠다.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. 잠깐 눈 떼면 사라지네.
어이씨, 빨리 따라와, 이 새끼들아.
잘 끌고 가고 있니?
응, 근데 얘네들이 좀 정신없는 게 자꾸 걸어다니면서 알을 낳아가지고
알을 싸.
자꾸 자꾸 지체돼. 옳지, 집 앞 이제 코앞이야, 얘들아. 너네들이 이제 착취당하는 게 한 1분 남았어. 옳지, 이리 온.
졸라 불쌍하다.
이리 온.
개불쌍해.
이리 와. 일로 와, 닭새끼야. 근데 여기까지 따라와서 왜 안 오는 거야, 갑자기?
내가 씨앗 들어서 그럴걸? 걔네 움직여야지 씨앗 보고 반응해.
옳지, 옳지. 시라야, 이거 봐라.
응? 뭐?
다 겁나 많다.
와, 되게 많다. 이야. 다 너 보고 있어.
와, 겁나 시끄럽다.
와, 인기쟁이네.
죽여버리고 싶다.
닭 속의 디바네, 닭 속의 디바.
응? 사랑을 담아서 씨바.
아니, 그 디바 말고.
응.
짠짜잔짠짠.
이제 더 필요 없어, 닭들.
와, 학살격이야 저거? 학살 중이야?
달걀 학살 중이거든. 히히.
나무나 캐야겠다. 와, 씨, 나무 많이 자란 거 봐.
오늘
우와.
모르겠어요. 불면증이 온 건지 제가 좀 요즘 잠을 잘 못 자요.
점 들어가면 거의 링크로 봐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
사랑을 담아서 씨바. 시라 빵점, 해시 100점. 시라 뭐해?
0점이 만점인가 보다.
씨. <laughs>
그런 거 있잖아. 1등급, 2등급처럼. 난 0등급인 거지. 나무 캐고 있어요.
씨앗 더 키워야겠다. 애들한테 줘가지고 이제 또 씨앗이 없어.
응? 다녀와.
씨앗 잘 나오는 방법은 없어요?
씨앗? 글쎄. 뼈를 이용해서 하는 건가? 뼈?
모르겠어.
십구링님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이러고 한 시간 뒤면 이제 해 뜬다.
음,
말도 안 된다.
실제 시간으로? 아, 오늘 도키도키 해야 되는데, 이러고 있네.
자야 되는 거 아니야, 진짜? 큰일 났네.
몰라. 진짜 바이오리듬이 확 깨져가지고. 3일 휴방 같은 거 일어나면 애들이 쿠데타 일으킨단 말이에요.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아, 뭐, 나야 내 방송 아니니까.
그래서 쉬지도 못하고. <laughs>
컨디션 조절해가면서 해요, 진짜. 응?
아니, 아니, 불면증으로 온 걸 어떻게 하라고.
불면증 왔을 때는 따뜻한 우유? 좋더라고.
아, 나 얘기 안 했나?
컵?
나 우유는 좋아해.
음,
근데 우유 먹으면은, 따뜻한 우유 먹으면은 잠은 오는데 배탈 나.
음, 음. 아, 그런 경우 있지. 그런 사람들이 있어.
자고 일어나서 배탈 나요. 그래서 문제야. <laughs>
어, 나 따뜻한 커피랑 우유 마시면 난 직방인데.
음.
난 근데 난 잠은 잘 자가지고 탈이 없어. 월요일에 휴방하고 화요일에 방송하라고? 뭐, 해시님이 알아서 조절해가면서 하시겠죠, 아마? 그쵸, 해시님? 기절했니?
아, 아니, 닭새끼랑 교감.
닭새끼랑 왜 교감을 하고 있어?
부러워?
아니? 어디 있는데?
어, 나 앞마당이지. 닭장 말고 새로운 닭새끼들을 영입하고 있었어요. 빵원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계란을 따준 시급 빵원 직원 납치해왔어요.
거의 뭐 군단인데, 군단. <laughs> 닭 말고 다른 애들도 데려와. 응, 가능하면.
어떻게 데려와? 뭐 좋아하는지 몰라요.
밀, 밀. 밀도 이제 슬슬 나올 테니까.
그걸 심어야 돼요.
나오겠지, 슬슬.
저?
전기톱 있었으면 좋겠다. 나무 캐는 거 귀찮다.
아, 다른 방송 보니까 나무 한 칸만 부셔도 다 부셔지던데.
찹트리 모드라고 있어, 찹트리.
뭐예요, 그건? 음, 척슬리 모드.
찹트리, 찹트리.
참트리,
찹트리요, 찹트리.
샵트리,
그게 뭐야? <laughs> 무슨 소리야, 그게.
어?
찹트리.
샵트리,
찹트리, 찹트리.
찹트리, 케찹, 케찹, 케찹.
그 찹. 발전기 해봐.
발전기, 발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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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기, 발전기,
발전기 말고 발전기. 또 발전기.
발전기,
발전기.
또 발전기,
발전기.
또 발전기,
발전기 말고.
발전기! 오이씨, 실화야.
음?
닭이 너무 많아서 닭 때문에 걷는 게 힘들어요.
음. 개체수를 좀 줄여, 그러면.
달걀 던지는 게 일이에요.
난 해시한테 고기 던지는 게 1이야.
실화야, 이거 여기서 던지면 받아줘?
아니, 안 받아지는데.
헛!
자, 자, 많이 많이 쑥쑥 커라. 쑥쑥 커라.
자, 헛, 자, 헛, 자, 헛, 자.
<laughs> 심지어 올라오고 있어. <laughs> 심지어 올라오고 있어. 씨앗이
<laughs>
올라왔어. 말도 안 돼. 심어야지.
엠. <laughs> 발전기,
발전기.
발전기,
발전기.
발전기,
발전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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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 완벽하잖아. 왜 자꾸 시켜? 발전기. 싫어. 닭장이 너무. 아, 이 새끼 또 탈출했네. 너 죽어.
왜? 또 뭔데?
너 죽어. 이 새끼 너 살아 못 나가야.
시끄럽다, 쟤네들.
그치? 완전 시끄럽지 않아요?
겁나 시끄러운데?
처리할까요?
걔 잡는 소리가 더 시끄러운데? 도망갔다. 야, 뛰어! 치킨런! 아.
어? 제법이지.
<laughs> 나 그 거미 사냥 좀 하고 올게.
나도 사냥 나가고 싶어요.
도끼 많이 만들어, 그러면.
아, 토끼 발전기?
도끼.
도끼. 아니, 채팅 읽은 거야.
이거 써. 그리고
<laughs> 뭔데?
투구.
어, 이거 쓰니까 너가 만들어준 화관 안 보여.
괜찮지 않아? 써봐 한번.
아, 싫어.
써봐 한번 보자, 스킨.
화관 보여야 돼. 아, 왜 화관 싫어.
괜찮네. 썼으니까 그거 필요할 거야.
우리 왜 머리만, 우리는 왜 머리랑 도끼만 있어? 광전사야, 무슨?
신발도 있어, 신발. 자,
오,
자, 됐다.
안 예뻐. 이게 뭐야. 이게.
작업하는 노동복이라고 생각해.
그거 같잖아.
가자.
아, 도끼 작업하는 노동복이야. 가자.
노동복이야, 가자. 거미를 잡으면 돼. 거미.
거미? 금이야, 어디 있어? 아, 씨바, 너 일로 와봐. 이 족밥 새끼가. 일로 와봐. 새끼, 아이, 새끼. 싫어 없었으면 죽었다, 나.
<laughs>
<laughs>
앞에 전방에 해골.
전방에 해골, 아몰랑, 잡혔어.
텔포하는 것 같아, 얘네들. 오, 나 아프다.
응?
선생님 혹시 어디 계세요?
거미가 안 보여. 저요? 저 호수예요. 아, 연못에 있어요. 물 웅덩이 있잖아. 거기에 있지.
아, 거기?
응.
기다려봐.
예쁜 걸 중시하는 매니저님? 아니야, 이거 스킨은 시라가 만들어줬단 말이에요. 그리고 예쁜 거 좋아해.
저희 거미 잡으러 온 거 아닌가요?
아, <laughs> 야, 아야.
나무를 잡고 계시네.
아, 시야에 자꾸 방해가 되더라고.
위에, 뒤에.
어, 깜짝이야. 야, 이거 주민 아니냐?
됐어. 두 명이서 잡으니까 훨씬 빠르네.
그러네.
뒤에.
아!
오케이. 여기 동굴이 있네? 우와.
응? 시라야, 어디야?
동굴인데? 나 여기 있어. 가자.
천천히 가자. 사과를 많이 가져올 걸 그랬다.
금이.
금?
금이가 필요해. 금이, 금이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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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거미, 거미.
못생긴 거미 어딨어? 어?
거미 보일 텐데, 밝아서.
거미 눈 번쩍번쩍 거릴 텐데. 애가 왜 없지? 야, 난이도 올려봐.
저 있다. 저 있다.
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.
보인다. 전방에 나무 위에. shader가 이게 좋아. 번쩍번쩍거리는 게 잘 보여서 좋아. 오케이, 거미 둘.
몬스터는 나만 미워해.
아! 아! 어오!
시라 잃어버렸어.
큰일 났다.
시라야, 나 갇혔어. 나는 크리퍼.
오씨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나겠네, 이미.
엄마야.
아야.
야, 여기 공수끼리 자존심 싸움 있는데 한 마리가 이겼어요.
<laughs>
근데 이 새끼가 다 때려요.
너무 많은데?
도망가. 난 싫어 없으면 못 이겨. 싫어 대체 어디야? 어? 나무 위네?
보여, 나? 여기 있네.
어.
최대한 나무 위에서 버티자. 아래쪽에
자.
여기에 거미 있거든, 여기. 여기 아래.
보여, 보여.
내려가기 전에 체력 좀 채우고. 아니면 거미만 잡는 수도 있어.
얘 올라온.
봐봐. 야, 잠깐만.
야, 애기 좀비, 애기 좀비. 얘가 왜 여기 있어? 뭐야, 저 좀비 두 마리가 나온 건가? 살았어.
아야. 아씨, 이제 빡세다. 나 죽어, 이러다.
어머.